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연말을 앞두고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이 기자회견을 열어 미국은 인도태평양 지역에서 미래를 찾고 있으며 이에 따라 정책과 자원을 인도태평양 지역에 집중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바이든 행정부 출범 이래 동맹관계를 강화해왔으며 미국은 중국과 러시아를 다루는 데 있어 과거보다 더 강력한 지정학적 위치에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첫 소식 조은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토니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은 21일 국무부에서 지난 1년간의 성과를 정리하는 기자회견을 열고 인도태평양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Everyone put a time limit on it. Number remaining on the runway. Except to say, yes,
미국은 태평양 국가로 인도태평양 지역에서 미래를 찾고 있다면서 미국의 정책과 자원이 집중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we are a Pacific country. We are a Pacific power. It matters to us. So much of the future is going to be there. 50% of the world's population is already there. Some of the most dynamic economies, certainly pre-COVID, bouncing back now as we continue to work through COVID. We see the future in the region, and our policy, our resources, our focus are being directed accordingly.
블링컨 장관은 그러면서 올해 초부터 최근까지 미국은 태평양 지역에 깊이 관여했다면서 조 바이든 대통령이 동남아시아 국가연합과 일본, 호주, 인도가 참여하는 연합체 쿼드 정상회의에 참석하고 일본과 한국의 정상을 미국으로 처음 초대해 회담을 열었다고 강조했습니다.
Sultan, for putting this together today. And I might say it's good to see you again. We met when I was doubling 3.2% would be a vital arena for cooperation working and shape. Thank you.
블링컨 장관은 또 미국과 주요 7개국이 추진하는 기반시설 투자 계획인 더 나은 세계 재건의 수혜 대상에 동남아시아와 인도태평양 지역 국가들도 포함된다고 말했습니다. 블링컨 장관은 중국과 러시아의 위협을 지적하면서 미국은 이들 두 나라를 대응하는 데 더 강력한 위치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And we're in a stronger geopolitical position to deal with countries like China and Russia as they seek to undermine the international system that we've built and led.
블링컨 장관은 그러면서 미국의 법치주의와 민주주의적 가치 그리고 인권 수호를 강조하면서 올해 대외 정책의 상당 부분은 외교의 근간을 재건하고 동맹관계를 복원하며 국제기구에 다시 관여하는 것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And though each of our nations faces unique challenges which have been foundational elements
또 미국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대응에 주도적 역할을 해왔다면서 지금까지 전 세계 100개국 이상에 3억 3천만 회분의 백신을 지원했으며 21일 신규 발표한 전 세계 코로나 대응 자금 5억 8천만 달러를 합치면 지금까지 미국의 관련 지원은 200억 달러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VOA 뉴스 조은정입니다.
A level playing field.
북한은 내년 2022년에도 비핵화 관련 기존 입장을 고수하면서 북한 핵 문제 해결을 위한 미북 간 비핵화 협상이 진전될 가능성은 매우 낮다는 분석이 제기됐습니다. 한국 외교부 산하 국립외교원 외교안보연구소는 21일 발간한 2022 국제정세 전망 보고서에서 북한은 내년에도 자신들이 선제적으로 취한 비핵화 조치에 대해 미국이 보상해줄 것을 주장하고 새로운 셈법을 제시할 것을 요구하면서 올해와 같은 대치 국면을 이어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그러면서 내년에 미북 양측이 상호 간 입장을 알아보기 위한 몇 차례 단발성 대화를 하거나 북한이 식량과 방역 등 인도적 문제 해결을 위해 필요한 수준에서 대화에 나설 가능성이 있지만 비핵화 협상으로 진전될 가능성은 낮다고 평가했습니다. 또 북한의 국경 봉쇄 완화 가능성과 관련해서는 전 세계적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 상황에서 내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북한이 전략 물자를 중심으로 통제된 형태의 교역 재개에 나설 수 있다고 관측했고, 남북 관계는 내년 3월 한국의 새 정부가 출범하게 되면 남북 관계의 상징인 개성 연락사무소가 복원될지 여부가 향후 북한의 태도를 확인할 수 있는 시금석이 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1969년 북한 정권에 의해 자행된 대한항공 여객기 납치 사건의 피해자 가족이 북한의 반성과 사과, 피해자의 조속한 송환을 촉구하는 인터넷 청원을 제기했습니다.
2살 된
대한항공 칼 여객기 납치 피해자 가족회의 황인철 대표는 최근 미국의 인터넷 청원 전문 사이트 change.org에 납치 피해자인 자신의 아버지 황원 씨의 송환을 촉구하는 청원을 올렸습니다.
이후에 납치를 내가 그거를 이제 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저희 아버지 이것이 이제 강릉 MBC 30년 사이 나온 회고록이었어요.
해당 청원에서 황 대표는 유엔 강제적 비자발적 실종에 관한 실무그룹이 지난해 납북된 황원 씨의 송환을 공식 요청했고, 자의적 구금에 관한 실무그룹도 황 씨가 자의적 구금 상태임을 확인했지만 북한 정권은 여전히 불법 납치 사실을 부인하고 해당 논의에 일절 응답하지 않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불법 정도 이야기를 들어보니 27명 정도
그러면서 민간 항공기 불법 납치 행위는 어떤 경우에도 용납될 수 없는 행위로 피해자는 인도적 조치에 따라 고국으로 송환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북한 정권은 1969년 12월 대한항공 여객기를 공중 납치한 뒤 이듬해인 1970년 2월 납치한 한국 국민 50명 가운데 39명만 송환 조치했으며 황 대표의 아버지 황원 씨를 비롯한 11명은 아직도 북한에 억류돼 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새 변이인 오미크론 감염 사례가 세계 곳곳에서 급증하면서 코로나 5차 대유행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긴급 대국민 연설을 통해 추가 대응 조치를 발표했는데 오미크론에 대해 경각심을 가져야겠지만 공황 상태에 빠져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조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국민 연설에 나선 조 바이든 대통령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매우 빠른 속도로 확산하고 있다면서 대응 계획을 밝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특히 오미크론 변이 확산으로 인한 코로나 대응 조치로 최대 규모인 5억 회 분량의 신속 테스트기를 연방정부가 구매해 가정에 무료로 배포하고 전국의 연방정부가 운영하는 코로나 검사소를 대폭 확대 설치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또 군의관 등 군소속 의료진 1,000명을 내년 1, 2월 두 달 동안 대기시켰다면서 백신 부스터 접종 등 적극적인 오미크론 확산 대응 의지를 밝혔습니다.
We should all be concerned about Omicron, but not panicked. If you're fully vaccinated, and especially if you got your booster shot, you are highly protected. And if you're unvaccinated, you're at a higher risk of getting severely ill from COVID-19, getting hospitalized, and even dying. So the best thing to do is get fully vaccinated and get your booster shot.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CDC는 지난 한 주 동안 코로나 신규 확진 사례 중 오미크론 변이 감염은 전체의 73%를 차지했다면서 오미크론이 델타 변이를 제치고 우세종으로 자리 잡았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뉴욕에서는 신규 확진 사례의 90% 이상이 오미크론 변이 감염으로 집계됐고 수도 워싱턴 DC는 20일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다시 실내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했습니다. 오미크론 변이 확산으로 전 세계가 코로나 5차 대유행 위기를 맞으면서 각국은 봉쇄 조치와 여행 제한 등 규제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뉴질랜드는 단계적 국경 봉쇄 해제 조치를 내년 2월 말까지 연기하겠다고 발표했고, 인도네시아는 아프리카와 유럽 일부 국가의 외국인 국내 입국을 전면 금지했습니다. 유럽연합도 22일 코로나 부스터샷을 맞았거나 최근 9개월 이내에 백신을 완전히 접종한 경우에 한해 EU 회원국 여행을 허용하는 새 규정이 내년 2월부터 적용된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가운데 세계보건기구 WHO의 테드로스 게브레예수스 사무총장은 20일 스위스 제네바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오미크론 변이가 델타 변이보다 빠른 속도로 확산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오미크론 변이는 백신 접종자나 과거 코로나에 감염됐던 사람에게도 감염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VOA 뉴스 이조은입니다.
지난해 북한 내 5세 미만 아동 사망률은 1,000명당 17명으로 지난 30년간 매해 3.2%씩 감소하고 있지만 한국의 5세 미만 아동 사망률 1,000명당 3명과 비교하면 여전히 6배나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유엔 아동기금 유니세프와 세계보건기구, 세계은행, 유엔 인구국이 공동 작성해 21일 공개한 2021년 아동 사망률 보고서에 따르면 1990년 1000명당 43명이던 북한의 5세 미만 아동 사망률은 2000년 60명으로 증가했다가 이후 점차 감소해 2020년 17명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또 북한의 생후 28일 이내 신생아 사망률이 2000년 26명에서 2019년 10명으로 감소했으며 사산율도 같은 기간 14명에서 8명으로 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와 함께 지난해 기준으로 북한의 5세 미만 아동의 18%, 약 31만 7,800명이 영양 부족으로 발육 부진을 겪고 있는데 지난 2012년 26.1%에 비해 조금 나아지기는 했지만 여전히 국제 기준에 미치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고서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여파 등으로 중저소득 국가 135개 나라 가운데 북한 등 97개국의 관련 자료 취합에 어려움이 뒤따랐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